연휴 기간에 당뇨를 다스리는 7가지 방법을 알아보자. 연휴 기간에는 먹는 것의 통제력을 잃기 쉽다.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명절에 특별한 식사를 준비하고 술이 나오는 파티를 하고 전통 음식 및 디저트를 친구들과 이웃들과 공유한다. 보통 사람들은 일시적으로 명절 기간 많이 먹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당뇨 환자들은 이 기간 동안 무엇을 먹고 마시는지 신경을 써야 한다. 결국 몸에 좋지 않은 선택을 하면 혈당 조절에 완전히 실패할 수 있다. 그래서 연휴 동안 건강을 유지한다는 목표로 당뇨 환자들이 실천할 수 있는 7가지 방법을 공유하고자 한다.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자. 연휴 기간에 당뇨를 다스리는 7가지 방법. 1. 운동. 매일 운동하는 것은 혈당수가 높은 환자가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습관 중 하나이다. 하지만 명절 기간 동안 어떤 사람들은 긴장을 풀어버리곤 한다. 잠시 짧은 휴식을 취하는 것은 해롭지 않지만 운동을 하는 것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운동은 신진대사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특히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먹을 경우 도움이 된다. 2. 일정 유지. 휴가철에는 업무에서 벗어나거나 쉬는 것이 당연하지만 사람들의 일반적인 일정과 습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당뇨병 환자는 다음 사항에 주의하자. 가능하면 정해진 시간, 아침, 점심, 저녁에 음식을 먹는다. 평소에 먹는 약을 먹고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다. 3. 현명한 선택. 당뇨병이 있다고 해서 연휴 동안 식사를 즐길 수 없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식사 이외에도 혈당 수치를 유지하도록 해야 한다. 당뇨를 조절하고 탄수화물과 당분 섭취를 조절하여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는 건강한 조리법이 많이 있다. 채소, 통곡물, 살코기로 만든 요리를 선택해야 한다. 시럽이 묻어있는 과일이나 달콤한 주스는 되도록 피해야 한다. 식욕에 굴복하지 않으려면 뷔페 테이블을 멀리하는 것이 최선이다. 4. 정기적인 혈당 측정. 혈당을 정기적으로 검사하는 것은 명절 동안 당뇨병과 관련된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이다. 이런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 당신의 건강 상태가 안정적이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다. 또는 즉각적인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적시에 정확히 지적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인슐린이나 다른 약으로 치료를 받고 있다면 이틀에 한 번씩은 이를 체크해야 한다. 갑자기 혈당 수치가 증가한다면 즉시 의사를 방문해야 한다. 5. 물 마시기. 매일 물과 건강음료를 마시는 것은 혈류를 깨끗하게 하고 당뇨로 인한 위기를 벗어나게 해주는 습관이다. 연휴 동안에는 대체적으로 음식을 과하게 섭취하기 때문에 식단에 물을 더 많이 추가하는 것은 필수이다.
가능하면 하루에 6에서 8잔의 물을 마신다. 특히 과한 식사를 한 이후에는 레몬즙과 함께 따뜻한 물 한 잔이나 차 한 잔을 마신다. 6. 알코올 섭취 제한. 당뇨를 진단받았을 때 의사는 알코올 섭취를 하지 않도록 권장한다. 연휴 동안에는 의사의 권고사항을 기억해야 한다. 여성은 술을 하루에 한 잔 마실 수 있다. 예를 들어 칵테일, 맥주 또는 와인 한 잔, 남자는 하루에 2잔 마실 수 있다. 일반적으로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는 펀치나 무알콜 칵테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7. 적당량의 음식 섭취. 당뇨병에 걸린 사람은 양질의 음식을 먹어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원하는 만큼의 음식을 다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무리 명절 음식이 건강에 좋다고 하여도 너무 과식하거나 소식하지 않게 항상 적당량을 먹어야 한다.